다음 이미지를 이렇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미지를 이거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다음 마지막 이미지죠. 자, 마지막 이미지를 자, 그 전에 작업을 해주고 갈까요? 자, 여기서 그대로 가면 또 재미가 없으니까 여기서도 똑같이 자, 밑에와 마찬가지로 비디오 FX에서 이렇게 자, 톤을 같이 이렇게 주시고요. 자, 똑같이 duplicate를 자, 해주시고요. 여기서 자, 이렇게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거는 정상 이미지가 되겠네요. 자, 컬러 밸런스를 어제 없애주시고요. 자, 이와 같이 해주시는데 이번에는 자, 트랜지션의 자, border 값을 트랜지션의 border 값을 자, 이렇게 자, 없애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랜지션의 border 값을 없애주시고요. 여기에서 페더 값도 살짝 이렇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페더 값도 주시고요. 자, 이와 같이 자, 이렇게 느낌이 나게 자, 바꿔주시고요. 자, 두 번째도 자, 마찬가지로 자, duplicate를 자, 해주시고요.
트랜지션의 border 값을 없애주시고, 자, 페더 값을 똑같이 1호 정도로 자, 이렇게 주시고요. 자, 밑에 거를 이번에는 뭐 이것뿐만이 아니라 자, 흑백으로 이렇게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자, 이미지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죠. 자, 왜곡이 생겼죠. 자, 똑같이 이것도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번에는 마지막에 자, 움직임을 반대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는 이렇게 였다가 길게 빼주시고 여기까지 여유있게 좀 빼주시고요. 자, 얼추 된 것 같습니다. 자, 처음에는 여자가 자, 크게 보였다가 여자만 크게 보였다가 자, 남자로 같이 연인이 보이게 자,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트랜지션은 필요가 없죠. 자, 트랜지션은 자, 삭제를 해주시고 이렇게 블러도 자, 빠르게 한 7프레임 정도 이렇게.
Bright도 7프레임 정도 같이 자, 이렇게 주시고요. 두 번째는 여자가 크게 보이게 자, 여기에서 바뀌는 부분이 여기죠. 여기에 딱 줌이 되게 자, 이렇게 바꿔주시고 자, 바깥으로 빼볼까요? 반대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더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자, 이젠 텍스트를 만들어 줘야 되겠죠. 자, 여기에서 자, 컬러 그라디언트에서 보시면 자, 이렇게 아무거나 자, 갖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갖고 오셔서 하나를 열어 주시고요. 자, 두 번째 것도 자, 이렇게 투명하게 이렇게 바꿔주세요. 자, 바꿔주시고 여기에서 비디오 FX에서 비디오 FX에서 자, 쿠키 커터를 이렇게 하나를 이게 적용을 자, 시키세요. 적용을 시키면 자, 이와 같이 이렇게 border 값만 적용이 될 수 있게 남는데요. 자, 그냥 컬러에다가 자, 적용을 하시게 되시면, 자, 컬러에다 적용을 되시면 이렇게 자, 이런 형태가 남는데요. 자, 이거 두 개를 겹쳐서 만들 수는 있지만 상당히 복잡하죠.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자, 이와 같이 자, 컬러 그라디언트에서 자, 알파 투명하게 다 만드신 다음에 바로 쿠키 커터를 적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는 텍스트를 자, 하나를 열으셔야 되겠죠. 하늘과제, 네, 하늘과제, 컨트롤 텍스트 두께 주시고, 자, 테두리를 자, rectangle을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Rectangle 적용하시고 두께를 한 이 정도 줄까요? 주고 크기도 사이즈도 뭐 이렇게 자, 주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적은가? 자, 하늘과제도 이렇게 자, 주시고요. 자, 다음에 자, 페더 값을 한 1초 정도만 줄까요? 자, 1초 정도만 주시고 여기서 트랜지션에서 자, clock RP를 자, 적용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RP를 적용해 주시고 페더 값도 알맞게 자, 이와 같이 알맞게 적용을 해 주시고 풀 사이즈로 자, 이렇게 한번 자, 봐주시고요. 자, 이렇게 봐주시고 여기도 처음에는 느리게, 나중에는 어허, 이런. 자, 여기서 옵션 창은요, 옵션 창은 오른쪽을 눌러주시고요. Transition Progress라는 옵션을 이렇게 클릭해 주시면 자, 이와 같이 이렇게 옵션을 조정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텍스트를 만들어 줘야 되겠죠. 자, 텍스트 한 15 정도. 자, 이렇게 주시고, 자, 텍스트도 똑같이 일단은 1초 정도를 줘볼까요? 트랜지션에 그라디언트 앞에 보시면 자, 이와 같이 트랜지션 옵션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뭐 원하시는 거 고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여기 spiral을 골라서 이렇게 적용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적용을 시키니까요. 자, 이렇게 나타나죠.